복사근의 부착지가 뭐예요? 다 골반이지 허벅지에 붙어있지 않죠. 그럼 허벅지 드는 거는 복부가 아닌 거지.
음, 음,
복사근인 거지. 복사근이나 복횡근이나 복직근에 의해서 골반을 컨트롤해야지 다리를 컨트롤하려고 그러면 그건 고관절 flexion 근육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 그러니까 대부분 근데 레그 레이즈, 그냥 다리만 들었다 놨다. 말 그대로 레그 레이즈. 다리 운동인 거지.
음,
고관절 운동인 거죠. 그쵸?
네.
그래서 내린 상태에서 허리가 아픈 이유는 뭐냐면 복부를 내려줘야 돼. 아랫배를 내리고 허리가 닿죠. 허리가 단 상태에서 꼬리뼈를 들어 올려주면 버텨보세요. 어, 복, 허리가 늘어난 상태에서 복부를 모은 것 때문에 허리가 아, 아, 아플 수가 없어요.
음,
물론 뭐 또 이 허리의 가동성에 오버해서 늘어나면 아플 수 있지만, 근데 다리 내렸다가 다리 내리면 허리가 꺾여.
음,
꺾인 상태에서 뭐를 올려? 복부를 모으는 게 아니라 뭐를 올려? 다리를 올려. 그럼 허리 꺾여 있어, 안 꺾여 있어요?
음, 바뀌었어요.
허리 아프지.
음,
왜 아픈지 알겠죠? 중요한 건 뭐예요? 복횡근인 거야.
음,
복횡근으로 다리를 내렸을 때 아랫배를 내려서 허리가 닿으면서 꼬리뼈를 들어줘야죠. 그렇죠? 그리고 반대로 아랫배를 내리면서 아랫배가 내리면 허리가 닿으면 요근이 짧아지죠. 그 요근이 짧아질 때 허벅지를 끌고 가주는 거지. 그래서 무릎이 다리가 아니라 뭐가?
음,
허벅지가 끌려가면서 꼬리뼈가 들려야지. 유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복횡근은 아랫배 내리면서 꼬리뼈만. 근데 꼬리뼈만 일단 유지. 요렇게. 요게 복횡근 유지. 하나, 둘. 그래서 안 되시는 분들 억지로 양쪽을 할 필요가 없어요. 한쪽씩.
음, 한쪽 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훨씬 낫지.
음,
풀고. 왜냐면 지금 상태 선생님도 강사지만 그냥 바로 아랫배 내려보세요. 배가 만져보세요. 배 볼록돼 있지.
음,
그렇죠? 그러니까 한쪽씩 연습하고 양쪽 할 때도 아랫배를 먼저 내리는 연습부터 시켜야 돼. 아랫배 모으지. 왜냐 모으, 모으면은 얘가 많이 써요.
음,
대퇴근막장근이 먼저 쓸 가능성이 높아. 그래서 수평으로 만들어 놓고, 아니면 모으면은 요근이 더 쓸 가능성이 높고.
음, 음,
그래서 다리는 안 쓰게. 그래서 아니, 벌리진 않게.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공 잡아놓잖아요. 그 패턴으로 잡아놓고 아랫배를 내리는 연습만 시키는 거야. 아랫배만 내리세요. 그렇지. 아랫배 내리면서 허리가 바닥에 닿게. 허리가 바닥에 닿으면서 꼬리뼈만 들리게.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음,
풀어주고. 하, 유지. 유지. 버텨보세요. 하나. 요게 복횡근 양쪽 쓰는 패턴인 거죠. 아랫배 쓰는 패턴.
음,
풀고. 셋. 유지. 느낌이 다를 거예요. 선생님이 복횡근 운동했던 그 복압을 느끼려고 했던 그 느낌하고 지금은 안정감이 있죠.
음, 네.
근육을 내가 컨트롤했기 때문에 안정감이 있는 거지. 풀고.
셋. 그렇죠. 그럼 점점 어떻게? 모으는 거죠. 유지. 풀고 꼬리뼈 닫다가 늘어났죠. 그럼 어, 어떻게? 다리가 먼저가 아니라 배 먼저 내려서 허리 닫고 꼬리뼈 들면서 수축, 복부 압축. 만져보세요. 복횡근 만져보세요. 셋, 넷.
음.
꼬리뼈가 점점 들리게 후, 후. 이렇게 더 들려야 정상. 풀고 마시면서 이완, 가슴 열고 아랫배 내리면서 후. 그죠? 점점 모으는 거. 그러니까 보세요. 지금도 보시면 복횡근이 모이다가 안 모아지니까 뭐로 보상해?
다리로.
그렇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아까 제 설명도 그랬죠. 근육별 움직임 할 때 얘가 쓰다가 안 쓰면 다른 근육을 자꾸 동원해서 어떻게든 더 동작을 만들려는 보상 패턴이 생겨요.
음.
그럼 순수한 얘를 집중 백 퍼센트가 아니라 다른 근육을 동원해서 동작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깨 말리지 말고 후. 그래서 양쪽을 바로 하기보다는 그렇지.
한쪽씩.
한쪽으로서 복횡근의 작용을 조금 더 만들어주는 거죠. 꼬리뼈가 들려서 허리까지 들릴 수 있게끔. 풀고 아랫배 내려서 후, 우.
음.
한쪽이 훨씬 쉬우니까 꼬리뼈 점점 들리게끔. 그렇죠. 한쪽 축도 안 되는데 양쪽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안 맞는 거죠.
음.
풀고 후. 그렇죠. 지금 갈비뼈 만져보시면 갈비뼈가 쑥 내려가죠.
음.
근데 만약에 갈비뼈가 들려보세요. 들린 상태에서 다리만 들어봐.
들린 상태에서 다리를 안 덜, 안 써줘요.
잘 써져 안 써져요? 이렇게 잘 안 써지죠.
네.
반대로 얘기하면 립이 들려 있으신 분들은 복횡근을 잘 못 쓸 가능성이 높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돼? 복압만 올리는 거죠.
음.
배가 볼록하게 만들어서 긴장을 유도하는 거죠. 근데 긴장을 유도하는 거랑 근육을 수축시키는 개념하고는 다르다. 수축 이퀄 긴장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축 이퀄 긴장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건 장력을, 장막, 장력을 올리는 압인 거고, 그러니까 복압이잖아요. 압을 올리는 거고, 근육을 모은다는 거는 골반을 로테이션 후방으로 시킨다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하나씩 복부 잡고, 여기서 아랫배를 잡고, 아랫배 내릴 때 괄약근도 같이. 그럼 골반 느낌이 어떻게 되겠어요? 요렇게 모여야 돼. 압축되면서.
음.
요렇게. 근데 위에만 모이면 요렇게 되겠죠.